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성 운전자들은 대체로 운전을 조심조심하죠. 난폭 운전한다든가 또는 과속한다든가, 물론 가끔 그런 여성 운전자도 있지만 대체로 여성 운전자들은 좀 차분하게 운전합니다. 그런데 여성 운전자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대체로 난폭 운전은 안 하지만 그러나 경찰관한테 단속될 수 있는 것들이 한 세 가지 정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첫째, 안전벨트. 가까운 데니까 안 매도 되겠지. 그건 아니에요. 아무리 가까운 데라 하더라도 자동차 바퀴가 구를 때는 안전벨트를 매야 됩니다. 그리고 안전벨트를 안 매면 삼만 원의 범칙금이에요. 그 옆에 친구가 탔어요. 수다 떤 아줌마가, 아유 누구 엄마 안전벨트 매. 아이 됐어, 뭐 좀 이따가 내일 간대 뭐. 안 맸다 걸리면은 운전자가 삼만 원 내야 돼요. 그러니까 앞좌석에서는 안전벨트 다 안 매면 걸려요. 삼만 원. 자, 첫째 삼만 원짜리 말씀드렸습니다. 이번에 사만 원짜리. 강아지 앞에 안고서 운전하는 거. 이거 딱 걸려요. 사만 원이에요. 강아지나 고양이나 이런 거. 동물 앞에 안고 타면은 운전하면 운전에 방해되잖아요. 그래서 애완동물 안고 탔다 걸리면 사만 원. 자, 이번에 육만 원짜리. 이게 삼, 사, 그 다음에 육만 원의 승용차 기준입니다. 승합차는 요거보다 만 원 더 비싸요. 자, 승용차 기준으로 육만 원짜리. 전화, 휴대전화. 휴대전화 이렇게 전화 걸다가 걸리는 거, 또 문자 보다가 걸리는 거, 문자 보내다 걸리는 거 다 걸려요. 운전 중에 휴대전화 사용 못하도록 돼 있죠. 하려면은 그 있잖아요. 핸즈프리 또는 그래서 블루투스, 블루투스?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저는 그거 잘 모르겠는데요. 그 하여튼 그런 걸 해야 됩니다. 물론 운전하는 사람은 써도 괜찮아요. 운전하는 사람은 핸들을 손으로 잡아야 되니까 쓰지 말라는 거죠. 따라서 세 가지 조심하세요. 여성 운전자들. 첫째, 가까운 거리라도 시장 갈 때도 안전벨트 딱 매세요. 둘째, 강아지 앞에 앉지 마세요. 셋째, 운전 중에는 휴대전화 사용하지 마세요. 그거는 요 핸즈프리로 하든가, 즉 두 손, 두 손을 쓰지 않으면서도 할 수 있는 거. 이게 핸즈프리 또는 블루투스 그런 거잖아요. 네, 그렇지 않으면 걸리면은 안전벨트 삼만 원, 애완동물 사만 원, 휴대전화 육만 원의 범칙금입니다. 괜히 좀, 어, 시장 좀 싼 데 가서 좀 살라고 가다가 오히려 보다 훨씬 더 비싼 범칙금을 내야 됩니다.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